여러분, 변기물이랑 생수는 맛이 다른 거 아세요? 아니, 민두 형이 그걸 어찌하시오? 저도 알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쩌다 지하철 변기물을 마시게 되었나? 요즘에는 대구에 있는 본가에서 지내고 있는데 서울 홍대에서 약속이 잡혔어요. 그것도 토요일 저녁 6시 홍대 입구역에서 보기로 했는데까지 들었을 때 아무 생각이 안 든다면 지방 사람이고요. 생각만 해도 아찔해진다면 서울 사람입니다. 왜냐하면은 금토 홍대, 그것도 저녁 시간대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공황장애 양성의 메카예요. 근데 이 홍대까지 가려면 어떻게? 대부분 지하철을 타죠. 주말 퇴근 시간 홍대 지하철은 진짜 레전드예요. 홍대 메인 스팟 자체는 사람들이 많긴 해도 공간 자체가 워낙 넓다 보니까 그래도 괜찮아. 근데 퇴근 시간 서울 지하철, 특히 2호선 뭐 이런 데는 마치 아이스크림 거북알 같아요. 개 작은 풍선에 아주 그냥 알이 꽉 차있어. 그러다가 내릴 때 돼가지고 이게 열리면 처음에 탈 때는 사람들이 좀 들어가도 자기 편하게 서자고 일부러 입구 쪽에 좀 서성서성거리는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 근데 아직 지하철 타려는 사람들이 줄 겁나 길거든. 출입문에서부터 무슨 계단까지 줄을 서고 있어요. 그럼 오케이? 쑤셔 넣어. 밀고 들어가. 그냥 시지프스 돌 굴리는 느낌으로다가 짜 으짜 으짜 으. 클럽에서도 안 하는 부비부비를 지하철에서 하고 있어요. 그렇게 밀고 밀다가 어느새 도저히 못 들어가겠다 싶으면 그때 출발하기 때문에 그런 지하철에서 타고 있다가 내릴 때는 진짜 얼굴에 철판 깔고 싸이온 공 키고 가가지고 뚫어야 되거든. 이쯤에서 되새기는 오늘 영상 주제, 지하철 화장실 변기물. 근데 이 얘기를 왜 했냐? 이 금요일 저녁 퇴근 시간 홍대 가는 지하철 2호선 안에 내가 앉아있었어. 그것도 테트리스 마냥 구석구석 꽉꽉꽉 채워진 지하철 안에서. 그리고 내 뱃속에 대장도 구석구석 꽉꽉꽉 채워져 있었어요. 자, 홍대 가기 6정거장 정도 전부터 이미 배가 오지게 아팠어. 배에서 꾸르륵거리는 재난 알림 문자가 막 오고 있었다. 근데 나는 문이랑 문 사이에 중간 정도 자리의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아마 사람은 꽉 차 있는데 이 시간대 2호선 타는 사람들은 거의 다 홍대에 내려요. 근데 이 사람들 홍대에 다 내리니까 내가 그 전에 화장실 들르려고 내려가면은 모세가 돼야 됩니다. 근데 마법사 괄호치고 물리 마냥 모세 물리가 돼야 돼. 여기에 힘을 투자하면은 이제 그 괄약근에 분배할 힘이 없겠죠. 기가 홍대 갈 때까지 뻐겨야 돼. 근데 님들 자면서 꿈꿀 때 자는 시간 동안 내내 꿈꾸는 게 아니라 사실은 깨기 전에 한두 시간 정도만 꿈꾸는 거 아세요? 모든 긴 꿈이 사실상 한두 시간 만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나는 꿈에서 한 3일 생존 스릴러도 찍은 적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3일 그 서바이벌 72시간이 사실은 2시간 동안 꾼 꿈이야. 시간 비율이 거의 31대 1도 가능하다. 지하철 6정거장이면 한 20분 되거든요. 사람들 타고 내리면서 지연되고 화장실 도착하는 데까지 고려하면 한 30분 되겠지? 30분 곱하기 30, 900분, 15시간. 지하철 6정거장이면 향후 15분 미래까지의 과정을 뚝딱 망상 조질 수 있어요. 난 그때 앉아서 망상 끝냈어. 여기서 참고 가다가 한 3정거장 정도 지났을 때 방구가 너무 마려워가지고 가스만 배출하려는 의도로 힘을 살짝 풀었으나 사실은 가스가 아니었던 케이스. 아니면 홍대에서 내렸는데 인파에 휩쓸려가지고 뒤로 엉덩방아 찧었는데 내가 엉덩방아 찢기 전과 후의 바닥 색깔이 확연히 달라지는 케이스. 근데 망상 결과는 결국 똑같아. 늘 참기에 실패하고 틱톡에 대학생 민두 배변 장소 이런 거 실검으로 올라가는 그런 상상 끝마쳤단 말이야. 근데 다행히도 7번째 시나리오 정도가 끝났을 때 홍대 입구역에 딱 도착했어요. 역시 망상이 시간 태우기 아주 좋아. Good. 아무튼 지하철에서 내려서 화장실까지 가는데 짱구 삼바 자세 하세요. 막 이러는 거 있거든? 이 포인트는 여기야. 괄약근으로 부족하니까 양쪽 다리까지 여매면서 이 자세로 화장실까지 으기적 으기적 가는데 천천히 가야 돼. 왜냐면 속력을 내면은 이 이너 피스가 깨져가지고 바로 틱톡 실검행이거든. 그렇게 가서 드디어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칸마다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는 거야. 개사고야. 아, 저저 뭐 뜨아 하고 있는데 한 칸만 사람들이 아무도 줄을 안 서고 잠겨있지도 않길래 아 모르겠다 일단 들어가자 했는데 바로 눈갱 한번 당해주시고 퍽. 예, 님들이 상상한 그거 맞습니다. 예, 지뢰 한번 밟아주시고 여전히 짱구 삼바 자세로 줄 뒤로 어기적 어기적 가는데 청소 아주머니가 내가 안쓰러웠나봐. 거기서 누가 봐도 제일 간절한 사람이 나였거든. 나한테 스파이 밀담하는 것처럼 쓱 와가지고 장애인 화장실 쓰세요. 장애인 화장실 비어있는 거 보긴 봤는데 저는 임산부 좌석이랑 장애인 화장실은 비워놔야 된다라고 배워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빈자리가 나도 안 가거든요. 애초에 내 선택지 없어. 근데 여기 관리는 모르겠고 여기서 일하고 계신 분이 이제 허락을 딱 해주시니까 냅다 가가지고 썼어요. 문 닫고 변기에 앉았지. 긴장이 팍 풀리고 또 화장실 국룰이잖아요. 앉아서 휴대폰 하는 거. 그렇게 앉아서 호이자 호이자 도티 몇 번 나와주고 다 낳고 뒤처리를 하고 물을 내리는데 저는 이 도티랑 눈 마주치는 거 극혐하거든요. 그래서 안 보고 팔 뒤로 꺾어서 이 버튼 눌러가지고 물 콱 내려가는 것까지 소리를 들었어. 일어날라는데 너무 힘들었잖아. 이 자세로 걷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요. 그리고 참느라 힘을 많이 빼기도 했고 긴장이 한 번에 풀리니까 이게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저는 이제 폰을 왼손으로 잡거든요. 하면서 시야 오른쪽에 뭔가 짚을 만한 게 딱 포착되길래 아무 생각 없이 오른손으로 팍 잡고 일어났는데 징 소리가 들려 갑자기. 뭐고? 하고 변기 쪽으로 돌아봤는데 팬돌이 물대포! 어우씨 아우씨 얼굴 입에 물! 아, 나 그거 먹었어! 비데였어. 아씨, 난 비데를 안 써요. 어릴 때 이게 뭐지? 하고 궁금해서 눌렀다가 물이 푹 하는데 멈추는 방법도 몰라갖고 그대로 화장실 테러를 한 적이 있어가지고 비데에 익숙하지가 않아. 오른쪽 내가 짚은 게 이게 비데 버튼인지 몰랐던 거예요. 비데가 뭔지는 알지. 근데 이게 오른쪽 버튼들이 비데 버튼이라는 걸 인식도 못할 정도로 나는 많이 힘들었거든. 정신적으로도 몸적으로. 그때도 똑같아요. 물이 얼굴에 푹 하는데 혼자 벙쪄가지고 이게 뭐노? 하고 3초 그냥 막고 있다가 하고 끌 줄 몰라가지고 옆으로 쓱 피해가지고 그냥 처량하게 보고 있는데 대가리에 특히 얼굴에 변기물을 맞고 허탈하게 그거를 보고 있으면 변기가 괜히 얄미워요. 그러니까 사람이 변기에 포물선을 그려야 되는데 변기가 오히려 사람한테 포물선을 그리고 있어. 쥐새끼가 그러니까 지금 하늘의 뜻을 거스르는 역천을 저지르고 있는 거야. 괜히 나한테 히히 오줌 발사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옷도 젖고 머리도 젖고 뭐 얼굴도 젖고 그래가지고 그거 닦느라 약속 시간 20분 늦었습니다.
친구들한테는 차마 얘기 못했죠. 뭐 어차피 말해도 안 믿을 것 같아서 그냥 땀이라고 했어요. 마침 그날도 더웠거든. 그래서 맛이 어땠냐? 대한민국 지하철 변기 비데에서는 포카리스웨트와 뽕따를 섞은 맛이 납니다. 에이, 거짓말 같으면서도 뭔가 뜬금없이 딸기 우유 맛 이런 게 아니라 뭔가 그럴싸한 포카리스웨트 뽕따? 구라 같으면서도 진짜같이 애매하게 얘기하니까 진짠가 아닌가 긴가민가 하시죠? 찝찝하시죠? 그러면 예, 직접 먹어봐. 궁금하면 직접 먹어봐. 나만 당할 순 없지. 아무튼 예, 화장실에선 비데 버튼을 조심하셔라.